안녕하십니까. 청담아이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입니다.
원장님 이제 흉터 치료 좀 오래 하셨었잖아요.
일단 사십 년 이상 했으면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겠습니까?
다 누적된 환자 수가.
예.
근데 이렇게 환자들 흉터를 좀 봤을 때 이런 흉터를 가진 케이스들은 좀 꼭 흉터 전문 병원에 와서 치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어려운 케이스들이 뭐 어떤 것들이 좀 있나요?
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근데 머리에 떠오르는 게 일단 피부 상태가 나쁘신 분들, 흉제거술이라는 것은 잘라내고 옆에 살이 와서 달라붙어야 되는데 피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은 결과가 떨어질 수뿐이 없습니다. 둘째로 흉들이 인접해 있으면 어떤 흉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치료할지를 결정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, 또 셋째로 흉의 크기가 너무 작으면 의사가 핸들하기가 쉽지 않고 또 효과적으로 절개를 하고 봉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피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코 옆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오셨는데 이렇게 실밥 자국이 많이 남아서 왔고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수술 전 모습이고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 직후 모습이고 삼 주 된 모습이고 십일 주 된 모습이고 십칠 주 된 모습이고 이십삼 주 된 모습입니다. 굉장히 많이 개선된 걸 볼 수 있고요. 이분도 피부 상태가 워낙 안 좋습니다. 입꼬리 옆에 크게 파인 흉이 두 개가 있는데 수술 전 모습이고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 직후 모습이고 삼 주 된 모습이고 육 주 된 모습이고 십일 주 된 모습이고 십사 주 된 모습, 미세 융기 수술하면서 피부 상태도 당겨졌기 때문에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흉들이 인접해 있을 때 같이 수술하게 되면 흉들이 서로 간섭을 하게 됩니다. 이번 미간에 미국에서 수술을 두 번 받고 오셨는데 이렇게 쑥쑥 들어가 있는 그 옆으로도 흉이 많은데 수술 전 모습이고요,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 직후 모습이고 이 주 된 모습이고 오 주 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한 군데만 수술했는데 나머지 흉들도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분도 상구순부 있는데 수두로 해서 구멍이 뽕뽕뽕 나 있는데 다른 병원 수술하고 왔는데 흉이 좀 벌어져서 왔던 케이스입니다. 수술 전 모습이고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 직후 모습이고 삼 주 된 모습이고 칠 주 된 모습이고 십일 주 된 모습이고 이십 주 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최소의 흉을 수술을 해가지고 다른 부위 흉도 개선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흉 크기가 작으면 의사가 사실은 핸들링 할 부위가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분 보시면 모델분이신데 점 제거하고 콕 파에 있는데 여러 병을 다녔지만 수술 안 해준다고 저한테 왔던 케이스입니다. 수술 전 모습이고 직후 모습이고요, 삼 주 된 모습이고 육 주 된 모습이고 십오 주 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말짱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환자도 모델분이신데 입술 아래 피어싱을 했다가 이제 피어싱을 안 하려니까 구멍이 뻥 나서 모델 생활하기 불편하다고 오셨던 경우입니다. 수술 전 모습이고 수술 직후 모습이고 삼 주 된 모습이고 육 주 된 모습이고 구 주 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구멍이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현직 여자 배우신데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 이마에 구멍이 파여 있어서 자꾸 후벼 파야 된다고 오셨던 경우입니다. 수술 전 모습이고요, 직후 모습이고 육 주 된 모습이고 십팔 주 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조그만 흉도 포기하지 마시고 흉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를 찾으시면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
이 콘텐츠를 보셨다시피 피부 상태가 나쁘든지 흉들이 인접해 있든지 흉 크기가 작을 때는 될 수 있으면 흉 전문으로 하는 병원을 찾으셔서 흉제거 수술에 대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태까지 청담아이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이었습니다. 앞으로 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아이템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